그러니까 나 하는데 한다고 물어보는 데서도 늦게 답변이 왔거든.
응, 응.
마감됐다고.
나도 그 업체 하기 전에 한 곳에서 안 된다 했어.
그래서 아, 이거 되려나? 막 그랬는데 되네 이게.
안 되는 게 없어요.
치면은 여기 나오네.
손님 오셨습니다. 박소연 손님, 박소연 손님, 양은정 손님, 양은정 손님께서는 45번 탑승구로 오시면 전화 안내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참치?
응, 참치.
아우, 힘들다, 힘들어.
아우, 좋았어, 좋았어.
잘 익었는데.
카레랑 싼 거 같아. 송이김치까지 있다.
호텔 셔틀.
Kindly take all of your personal belongings when drop off.
다 왔어, 다 왔어.
Wish you have a pleasant journey.
벌써 다 왔어. 어, 그리고 여기서 이거 버스 타지 않냐? 어, 그지? 우리 여기로 나와가지고 버스 타자.
아, seat number. Okay.
8층. 오, 좋은 냄새. 너 나와도 되는데?
안 돼?
응. <laughs>
이거 꽂아줘.
오, 넓은데? 좋다.
감성이다, 감성 있어.
그지?
喂喂，你好，阿先生啊，正話我執到個電話應該。
아, 엄청 커.
그지? 방금 택시 때문에 혜수가 좀 빡쳤지만. <laughs>
썰. <laughs> 빡친 썰.
아니, 근데 빡칠만 해.
어.
우리가 중국어가 안 되니까, 홍콩어가 안 되니까, 그냥, 통화 계속 하면서, 시간 끈 것 같은데.
통화 계속 통화하시면서 안 내려주시고. 당황스럽네요. 이런 건 또 처음이라.
그러게. 아무튼 여기 판다월드 와가지고 판다 볼 거예요.
휴.
가볼까? 여기도 뭐 있나 보네.
뭔가? 레스 판다인 건가 보다.
어딨어? 없는데.
없는디? 이쪽 보고 자. 안 올라왔어. 정말 푸짐하다.
깜빵하다, 진짜. 이거 봐.
我咪屙屎啊！真係吔蟲喎，熊貓仔嚟㗎，佢做乜咁懶㗎？
어?
저 뭐야?
뒤에 누구 있네.
알록달록하잖아.
저기 걔잖아. I like you little bit.
제가 걔야?
저기 알라코리언
어.
걔 모르는 저를 아, 그리고 영국 좋아하지? 그지? 5시부터? 지금 몇 시지?
찐?
어?
찐 버스?
어, 찐버스다. <laughs>
찐 버스잖요?
현지에 어, 진짜 버스다.
진짜 버스. 우리는 안다누들.
난난누들?
이거랑 또 뭐 먹지? 가지튀김.
가지튀김?
이거 가지 안 같아.
음,
그쪽 한입 보네.
왜 그 말을 했는지 알겠다.
짭짤하네. 이거 맛있어.
그러네. 맛있네.
별 스타일인데?
음,
맛있는데?
음.
来，来，唔知。
Thank you. 고맙다.
아, yes.
우리가 서쪽 로비로 가야 돼.
응. 티켓 꺼내주세요.
아, 키링인가 봐.
아, 키링이네.
야, 찰리 부자 되겠네.
아, 바람 진짜 많이 분다.
그지?
응.
바람반.
응, 여기다. 지금 몇 시지?
지금 거의 11시. <laughs> 11시 35분.
좀 늦었는데 마트 24시간 한다 그래서 구경하러 왔어요.
아, 이렇게 사인하고
납복이 있는데 납복 하나 먹어볼까?
이거 뭐야?
그건 뭔가 동그래.
아, 동그래?
응. 이게 나 진짜 납복 같아.
양이 적어가지고 골랐는데. <laughs>
이거 쬐깐해서 근데 금방 먹을 것 같아.
금방 먹.
하나 사보자. 이건 백딸기야?
그런가.
얘가 여행 오기 전부터 계속 소스 사야 된다고. 소스에 미쳐가지고.
이금기, 굴소스 하나밖에 없다고?
이게 유명해?
이금기 거.
이금기 씨?
아, 몰라요? 근데 원래 굴소스가 마카오부터 시작됐대.
그래.
이게 원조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원조 굴소스야?
근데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헉? 그거 사, 그거라도.
이거 굴소스, 오이스터 소스. 이거 살까?
오, 어, 사.
The nice thing.
<laughs>
<laughs>
찍는 거야?
먹어봐요. 이게 여기 베스트셀러잖아, 그지?
아직 안 했다. 응. 응.
어, 육즙 잘해요.
이거 원래 약간 좀 구멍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미는 거 아니야?
육즙 마셔야지. 맛있어?
<laughs> 오, 진해.
보여?
응.
육즙?
한번 해보세요.
찰랑찰랑하는 거 보여요? 와.
<gasps> 뭐야, 뭐야.
이게 창펀?
응. 금사 홍미창.
응. 이게 전복 소마이.
전복 소메이.
아니, 내가 안 움직이는데 얘는 왜 움직이는 거야? <laughs> 아니면 그거 강조인가?
강조를 저렇게 해? 그건 뭐야?
로즈인데, 아, 로즈는 그냥 보통 평범해.
응, 아. 아는 향?
어, 아는 양이 굳이 싶어. 한 번만
나는 이거. 자스민 아니면 가드니아?
가드니아 괜찮지.
어. 진치? 이름이 진치?
165.
얘는 뭐 맞출 수가 없어.
재미지 뭐. 찜해놓은 아이가 있으신가 봐.
그 세려서 그런 거 아니야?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다. 진심? 대박. <laughs> 대박. 진심? 대박.
너 해봐 이제.
야, 뭐야, 이씨. 아니, 뭐야. 아니.
여기자.
아니, 이렇게 뽑아버렸다고? 이 자식 뭐야?
대박.
이 자식.
대박.
<laughs> 뭐야, 이 자식. 아니. 가만 있어봐.
나도 뽑을 줄 몰랐다 근데.
아니, 어떻게 봤대? <laughs> 아니.
대충 해.
아, 저거 안 맞을 것 같은데.
근데 저 집게가 생각보다 강해.
어, 강해?
안 미끄러지게 저거 잡아놔가지고.
제발!
어? 뭐야?
<laughs> 진심? 이렇게 그냥 준다고? 아, Wow. Wow. So lucky.
嗰邊款。
그러면 어떻게 가요?
<laughs> 걸어서 1시간 8분 걸리네. <laughs> 미쳤나봐. 안 걸어가, 이?
택시 타고 푸나거리?
택시 타고서 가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그치, 그치.
야, 미쳤다. <laughs> 왠지 저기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 있을 것 같아.
진짜 많다. 맛있겠다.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 좋은 냄새.
우와, 때깔 보소. 이거 맛있는 카레 위담이. <laughs> 카레 위단?
카레 위단?
어.
그냥 카레 소스에다가 어묵 찍어 먹는 거?
카레 소스에다가 어묵 찍어 먹는 거.
완탕면? 이건 모르는 언니가 추천해준 망고 모찌? 망고 모찌.
저기 뭐 막 뿌려 먹는 거? 그런 거 있던데. 뭐 고추 그런 거 모르겠네.